어, 오늘 미국 시장이 나스닥이 오히려 약하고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올랐습니다. 어제 우리나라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튀면서 삼천선을 다시 돌파했고요. 중국장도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국장이 이번 주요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뚫고 올라왔습니다. 어, 오늘 올라간 이유는 미국장이 오늘 뭐 올라갔다고 다 볼 수는 없죠. 혼조세라고 봐야 되겠죠. 나스닥은 내려와 있으니까. 오늘 주식 이후에 설명 여기 그대로 나오는데 김현석 기자께서 십일월 이십삼일자로 올리신 한경 글로벌 마켓에 보면 파일, 어, 파월, 파월 연임에 주가, 금리, 달러 모두 급등했다. 근데 이게 잘 보시면 이 기사가 좀, 음, 그러니까 이 기사를 딱 읽어보면서 느낌이 뭐냐면 주가가 올랐잖아요. 근데 금리도 오르죠. 달러 인덱스도 올랐잖아요. 그럼 달러 인덱스와 금리가 오른다는 뜻은 인플레이션 압력을 반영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고 금리 인상 때문에 주가는 조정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뜻은 아니고 너도 나도 그냥 일시적인 이슈로 액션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나라가 주가가 올라갔던 건 어제 마이크론이 주가가 급등했거든요. 이, 어, 어제 한 오 퍼센트인가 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튀었는데 중요한 건 오늘 상승 강도가 계속 빠지고 있죠. 예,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간다는 관점보다는 일단 바닥은 찍고 움직이고 있다. 반도체 쪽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기 기사 하나 보면 여기 서울경제 기사입니다. 어, 십일월 이십이일자 기사고 한동희 기자께서 올리셨는데 세계 삼 위 업체 마이크론이 던져준 희소, 희소, 희소식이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올 사 분기부터 내년 일 분기까지 디램 수요가 붐일 것이다. 이렇게 나오죠. 데이터 메모리 쪽이 이 삼성전자가 캡이기 때문에 제가 최근 강의한 것 중에 이제 포커스로 봐야 될 게 반도체 쪽하고 자동차 쪽이 이제 바닥을 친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음, 이제 바닥을 친 게 아닌가. 이것뿐만 아니라 그 저는 현대차나 이런 자동차주도 바닥을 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이게 반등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추세적으로 올라갈지는 판단할 수가 없는 요소고요. 다만 바닥을 치고 이제 머리는 위쪽으로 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 머니투데이 기사 하나만 더 볼게요. 십일월 이십삼일자 기사고, 이 기사를 올리신 분은 여기 보시면 한진 기, 기자께서 올리셨는데, 삼성전자나 국내 애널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자체나 이런 쪽에서는 반도체가 그렇게 세게 추워지지는 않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외국 쪽에서 그런 리포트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 보면 이 기사가 나옵니다. 어, 모건 스탠리가 지난 팔월에 메, 메모리는 겨울이 오고 있다는 보고서에서 메모리 반도체 공급이 수요를 넘어서서 업황 하락을 예상하고 있, 했는데, 그러나 이달 십팔일 내놓은 삼성전자 보고서에서 메모리 가격이 약세이긴 하지만 사 분기 가격은 연구원들이 예상보다, 연구들의 예상보다 덜 나쁜 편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다운 사이클이 짧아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리포트가 예상치보다는 이제 그 애널 예상들보다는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쪽이 이제 추운 겨울이었는데 어, 겨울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가가 올랐거든요. 유가가 오른 이유는 여기 나오는데 뭔가 생산하는 걸 다시 재평가하겠다고 어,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 기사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 다시 계획을 다시 재평가할 수 있어요. 석유 생산 증, 증가시키는 것을. 근데 소비자 거대 소비 국가들이 그 방출한다 그랬잖아요. 오일 방출. 이 부분을 한다거나 혹은 팬데믹 때문에 코로나 팬데믹 다시 이제 확장되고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수요가 충격을 받으면은 증산을 줄이겠다 이런 얘기죠. 협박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가가 다시 반등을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의 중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수요에 대한 부분이 완전히 해결이 아니, 주요 주수요 어, 공급원 오펙 플러스에서의 방향이 아직 완벽하게 그 가격 친화적으로 전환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일시적인 이슈로 추세가 계속 내려가거나 이런 상황은 눈치 보기를 계속 하게 될 겁니다. 어떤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팬데믹이 다시 재확산하는 문제도 있고 비축유도 있고 그리고 오펙이 생산량을 줄인다 하더라도 대규모로 줄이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난번에 있었던 팔십사 달러까지 치고 올라가겠는가, 팔십 달러 전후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원자재 가격들이 어, 유가 이외의 원자재 가격들이 이제 안정세를 좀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인플레이션 압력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는 그나마 어, 추가적인 압박감으로는 작동하지 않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십 년 국채 수익률도 오르고 있어요. 파월이 들어온 게 다 문제를 해결한 거냐? 저는 아닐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일시적인 이슈일 뿐이지 주식시장 추세에는 결과적으로 영향을 못 미치게 될 겁니다. 오늘 나온 경제지표 잠깐만 보고 갈게요. 그렇게 중요한 건 없고요. 그 유럽의 소비자 심리지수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반등했다가. 미국의 기존 주택 판매는 증가하고 있어서 미국 주택시장은 다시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계속 뜨거워지겠느냐라고 하는 거 봐야 되겠는데 금리가 올라가거나 이런 부분 때문에 음, 미국은 우리나라처럼 정부 정책을 그렇게 막 강력하게 시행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도 이제 고객분하고 잠깐 얘기가 있었는데 다른 데이터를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이 사이트는 눈베어 그래서 글로벌의 그 부동산 가격 관련된 데이터들을 보여주는 사이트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거는 국가별, 국가 전체의 피아이알이에요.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중이거든요. 잘 보시면 아시아 지역이 좀 높습니다. 홍콩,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중국, 어, 필리핀 이렇게. 우리나라 한 이십육 배 정도 되거든요. 중국이 한 이십칠 배. 홍콩은 원래 집값이 비싼 걸로 유명하죠. 근데 미국은 어디에 있냐면 미국은 밑에 내가 있습니다. 여기. 근데 뭐 미국이 사 배죠. 굉장히 낮아요. 피아이알 배수가. 그리고 이게 주요 도시 소득 대비, 아, 이거는 전체 데이터네. 도시가 아니고. 그 다음에 도시 비중을 보면 이게 주요 국가의 주요 그 도시들 중심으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잘 보시면은 여기 사우스 코리아 있죠. 서울. 우리나라 서울이 삼십 배 정도 됩니다. 피아이알 배수가. 미국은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죠. 십사 배. 산타바바라. 더 내려가 볼까요? 밑에들 있습니다. 십 배. 그러니까 이제 높아야 한 십사 배 정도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비싼 도시 중에 하나겠죠. 당연히. 우리나라가 상당히 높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부동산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쓰지 않는데 우리나라만 쓴다면 이렇게 비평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국가별로 차원이 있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 다 한꺼번에 전부 다 그렇, 그 같은 방향으로 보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건 이제 정책 이 동향을 보면서 요것 때문에 말씀드렸는데, 음, 우리나라는 부동산을 가만히 놔뒀다가는 천장부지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반드시 <laughs> 액션을 취해줘야 되는 그런 국가고, 미국은 그렇지 않다. 이런 부분을 좀 구분해서 봐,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미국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걸 보면 지금 미국의 사회복지 예산이 통과되면서 대규모로 자금이 나올 건데, 여기 보시면 인프라가 나간 것 이외에 또 추가로 사회복지 예산안 처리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물가 상승 우려가 더 커지고 있는데 예산안 규모가 자그마치 이조 달러라는 거예요. 이 예산안에는 의료보장보험 확대, 기후변화 뭐 쭉 나오는데 뭐 자동차 구매할 때 얼마 뭐 얼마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문제는 이 기사가 핵심인 것 같아요. 칠 달러짜리 브리또가 십이 달러. 이게 몇 퍼센트 오른 거죠? 십 달러면 오 달러가 올랐다는 얘기인데 이게 오십삼 점 오 달러가 오르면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의 가격이 올랐다는 뜻이거든요. 문제는 이 소비, 이렇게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는데 이렇게 계속 그 자금을 풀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을 누를 수 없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인플레이션 위험을, 위험을 낮출 수 있는 자산 피난처인 금을 투자자들이 사들고 있다는 게 마켓워치의 보도인데, 이 금 얘기는 제가 드렸죠. 당, 일시적으로 계속 올라가긴 하겠지만 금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가진 못할 겁니다. 주식 조정이 끝나고 나면 금값은 상승 탄력을 일으키게 될 겁니다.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워싱턴에 있는 경제분석학자인 분석기관 엠피에이가 어, 미 중앙은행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는 심리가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이게 예전에 계속 누차 이걸로 말씀드리지만 연준이 빠른 속도로 금리를 올려서 그 시기, 시, 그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한번 된통 흔들리고 긴축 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올라가는 게, 주식시장이 밀고 올라가는 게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고, 연준이 꾸물꾸물 대고 있다가 인플레이션을 제대로 잡지 못해서 경제에도 타격을 받고 주가에도 타, 타격을 받는 이게 최악의 시나리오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어, 전문가들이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씨비에스 유가티브 설문조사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의 삼분의 이가 바이든 대통령의 물가 급등 대책에 대한 불만을 나타냈고 답, 어, 불만이라고 나타낸 답변이 팔십이 퍼센트나 된다. 과거부터 구매한 물품 가격이 예전보다 비싸졌다라고 하소연을 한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겁니다. 적정 수준에서 올라가야 되는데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금리 인상의 탄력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이든이 들어왔다고 잔치를 펼, 음, 하는 건 굉장히 일시적입니다. 일시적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참고사항으로 그냥 보여드리는 건데요. 음, 한경 글로벌 마켓에서 여기 설정 기사께서 올리셨는데 십일월 이십이일자 미 대형 오십 대 헤지펀드가 가장 사랑한 주식 열 개랍니다. 그래서 여기 보여드릴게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건데, 헤지펀드들이 세 개를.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스물여섯 개, 그러니까 나머지 스물네 개는 안 들고 있다는 뜻이죠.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무조건 잡는 게 아니고 스물넷은 안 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알파벳, 아마존은 열일곱, 그러면 이게 서른세 곳은 안 들고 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메타가 열다섯 개, 애플은 아홉 개, 그러면 나머지 마흔하나는 안 들고 있다는 <laughs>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보시면 들고 있긴 한데 안 들고 있는 애들도 많다. 요거까지 같이 겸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메-, 메타, 애플, 넷플릭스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알파벳, 잠깐만 또 열 개라 그랬는데 열 개가 되나 지금? 여기 보면 세일즈포스, 부, 어, 부킹홀딩스, 도어대시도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로만 사-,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 좀 더 심각한 게 인플레이션 압력에 의한 금리 인상 부분도 있지만 여기 보면 lockdown, 오스트리아 쪽이 이제 lockdown 한다고 보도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 이제 미국도 장난이 아닙니다. 여-, 요거 말고 유럽 좀 더 볼까요? 뭐 유럽이 재봉쇄로 몸살을 앓고 있죠. 지금 데모를 아주 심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럽들이 봉쇄를 못 견디겠다라고 해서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거는 사이언타임즈 씨오 점 케이알이라고 하는, 어, 기사입니다. 강력한 봉쇄 정책을 제, 어, 정책을 재도입하고 있는데, 네덜란드가 일단 일부 하겠다라고 눈치를 보고, 여기 네덜란드의, 네덜란드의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보다 백신 패스를 도입함으로써 동시에 이십사 시간마다 검사를 실시하는 부분적 조치를 할 것이다. 백신을 맞지 않으면 뭔가 제약을 주겠다 이런 얘기죠. 우리나라도 환자 수가 많아지면 이런 것들을 도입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제한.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여기 부유한 서유럽 국가 중 독일어 문화권 국가로 알려진 독일, 오스트리아, 스위스의 백신 예방접종률이 모두 칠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다. 세 국가는 백신이 개발됨과 동시에 국가적 차원에서 이미 충분한 백신을 확보했으며 의료 인프라가 모두 상당한 우리나라가 우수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십, 이천이십 년 말부터 이미 백신 접종을 시작했는데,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 중반에 이미 국민이 절반 이상을 백신을 접종을 완-, 완료했는데 그 뒤로 증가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아 및 청소년들과 위험 기저질환 등을 제외하고는, 어, 이, 이런 사람들 제외하고도, 그러니까 맞기가 좀 두렵거나 불안정하거나 이런 사람들 제외하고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성인들 중에 백신을 거부한 걸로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단수, 단순히 문제가 해결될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유럽 국가는 단순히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봉쇄를 하지 않는 이상. 저희 나라 국민들이 공고, 공동의 그런 목표를 위해서 상당히 희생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어, 문제는 미국이 보시면 이거 월드오미터 데이터입니다. 지금 내려왔다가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간 지금 만 십일만 명씩, 여기 보면 십일만 명 나왔죠. 지금 십일만 천 명입니다. 일간 지금 확진자 수가 엄청나게 다시 늘어나고 있고요. 백신 확진율을 보면 여기 미국이거든요. 미국이 육십 퍼센트를 넘은 게 한참 전인 것 같은데 지금도 둘 다 맞은 건 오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한 사람 맞은 게 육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도 못 넘었다는 얘기는 이게 거의 둘 중에 한 명은 백신을 완전 돌파를 못한, 완전 백신, 그러니까 완전하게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이 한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 된다는 거죠. 아기나 이런 사람들 뭐 제외한다 하더라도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 세 명이나 두 명 반 정도, 한 세 명 정도는 백신을 제대로 안 맞았다는 뜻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프랑스도 있고 이탈리아도 있고 쭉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여기 올라와 있습니다. 어, 칠십팔 퍼센트에 육박했고 웬만한 맞을 사람들은 거의 다 맞았고 이제 청소년이나 이런 쪽이 청소년? 뭐 중고등학교 정도가 이제 맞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미국도 그렇고 지금 좀 전에 봤던 유럽도 그렇고 사람들 자체 스스로 백신을 맞기를 거부하는 그 강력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겨울에 코로나와 관련된 게 경제를 with 코로나 쪽으로 가면서 에, 경제활동은 늘어나고 접촉은 늘어나는데 백신은 커버가 잘 안 되니까 이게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걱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 봉쇄 쪽으로 가든, 가는 상황으로 발생하겠죠. 그게 전체는 아니더라도 부분적으로 경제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물음표를 찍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압력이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 거기에 봉쇄라고 하는 것까지 작동을 하게 되면, 이 봉쇄라고 하는 부분 봉쇄라 하더라도 이런 봉쇄들이 작동하게 되면 금리는 빨리 올라가는데 소비에 대해서는 좀 취약하죠. 하반기 경제가 좋을까요? 어, 내년 상반기 경제는 어떨까요? 이런 생각을 해보면 시장 자체가 상당히 불안정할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반등해서 튀어 올라갔죠. 주식시장이 좀. 이게 추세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 조정이 없을 거다라고 하는 생각은 좀 아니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눈치 보기를 열심히 해야 될 시기이긴 한데 머리를 들면 조심스럽게 뒤로 한 걸음 물러나야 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주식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리비안 주식이 아래로 내리꽂고 있습니다. 이거 리비안 급등했다고 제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퉁퉁 튀더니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튀었거든요. 한 번, 두 번 만에 밑에 바닥 수준을 쭉 밀려 내려왔습니다. 지금 아직 다 내려오진 않았지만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 이게 아니고, 어, 이것도 아니고, 어, 이거네. 어, 다른, 이게 포드 자동차하고 얘하고 협업을 해서 전기차로 만들겠다 그랬는데 서로 헤어졌습니다. 각자 도생하기로. 그러면서 주가가 아래로 폭락했습니다. 어, 매출하고 대량 생산 문제도 있었지만 이게 대규모 포드를 등에 업고 주가가 올라갔던 게 아래로 내리꽂았거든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주식이라고 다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셀트리온 얘기를 계속 하는데 이 잡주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한겨레 기사입니다. 음, 십일월 이십삼일자고 이건 누가 올리셨냐면은 여기 박종호 기자께서 올리셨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그냥 이거 말, 어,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문제가 이거예요. 계열사 간 거래가 문제가 없는가. 이 내용에 보면 음, 이걸 보여드릴게요. 셀트리온 그룹의 의약 생산품 유통구조, 유통구조가 아주 특이한 거예요. 셀트리온이 바이오 의약품 복제약을 만들면 이거를 다른 쪽에 직접 파는 게 아니고 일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으로 넘겨요. 그럼 얘네들은 재고가 쌓이는 거고 그 셀트리온은 매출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팔리지도 않았는데 매출로 일어나는 거예요. 같은 계열사 내에서. 작당질이죠, 이게. 근데 여기 밑에 보시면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일단 얘네들이 재고를 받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셀트리온의 주력 제품인 관절염 치료제 램시마가, 여러분 램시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혹시 투자하신다면. 유럽 판매 허가를 받기 전부터 수천억대의 재고를 선구매해서 쌓아왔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없는데 가짜 매출을 만든 거죠, 셀트리온이. 그리고 또 여기 얘를 잔뜩 쌓아놨는데 이 재고의 가치가 하락하면 재무제표의 그 축소를 반영해야 되는데 그 반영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손실을 장부에 늦게 반영해 이익이 증가하는 효과를 내게, 내게 한다는, 한다는 거죠. 이거 자체만 봐도 문제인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제, 여기 위에는 재고를 제대로 손실을 반영 안 했다. 어느 쪽에서? 셀트리온 그 제약하고 여기 그 다음에 어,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이 재고 반영을 제대로 안 했다는 거고, 요 밑에 있는 이 번은 이렇게 계열사 간에서 실제로 매출이 일어난 게 아닌데 계열사 안에서 그냥 돈 것뿐인데 셀트리온이 매출을, 매출을 일으켰다고 봐야 되는 거냐, 이런 부분이에요. 이건 이미 예전부터 좀 들여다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게 잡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셀트리온이. 에, 이거는 기업가의 마인드에, 기업가의 마인드에 영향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그렇게 좋은 주식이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셀트리온 투자하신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이 이런 거 상관없다. 에, 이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또 옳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잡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사 두 개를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레기들이 너무 많, 많으니까 이건 한번 우리가 어떤 세상에서 살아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서, 올해 종부세 대상이 구십사만 명이고요. 다주택자하고 법인이 그 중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 이 가구, 이, 이 가구 이상 주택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일 가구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는 사람도 일부 있긴 있다는 얘기인데 정말 비싸지 않으면 일 가구 말고는 내는 사람이 없겠죠. 그래서 이런 종부세에 대해서 지금 신문 보도에서 난리를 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게 정확한 얘기인 것 같아요. 보유세 강화로 구십 퍼센트는 혜택을 받고, 어, 나머지는 이제 종부세 내는 사람은 종부세 폭탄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대규모로 오른 부분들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서 우리나라 국가 정책이 움직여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정답은 제가 거론하진 않겠습니다. 하나는 동아일보 기사였고 하나는 한겨레, 어, 에스비에스 보도였습니다. 어, 여러분들 스스로 어느 쪽 방향으로 우리 정책이 끌려가는 게 맞는 건지는 한 번쯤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어떤 세상에서 살아야 되는가, 어떤 정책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은 나름 각자 국민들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오늘은 이것에 대한 풀이는 하지 않고요. 여러분들한테 그냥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기사 내용 두 개만 올려놨습니다. 오늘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